안녕하세요. 나이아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옷차림을 당부한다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소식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아시아기후 및 충돌위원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이후 민다나오에서의 폭력사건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것이 내년의 선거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증가의 원인으로 어둠의 경제권에서 마약과 불법 무기가 지목됩니다. 또한 토지와 정치적 지위, 지속된 반목, 정치적 입장 차이 등이 폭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 최고의 사망 원인도 충돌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런 폭력들이 방사모로 자치지역, 특히 라나오 델수로와 마긴다나오에 집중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화요일 기름값이 많이 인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휘발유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삼오 페소, 디젤 이에서 이 점 이 페소, 등유 일 점 구에서 이 페소 인하가 예상됩니다. 국제적인 수요 감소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 반반시장 Alice Guo는 아직 인도네시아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고 이민국이 밝혔습니다. 그의 형제인 웨슬리도 인도네시아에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해경은 바타안 해상에서 침몰한 테라노바호에서 지금까지 십육만 리터의 기름을 수거했습니다. 목표는 백사십만 리터를 회수하는 것입니다. 시간당 칠천이백 리터를 회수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추가 회수용 펌프를 배치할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NAIA 터미널 쓰리의 에어컨 시스템에 이상이 생기면서 승객들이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목요일 기술팀이 온도 상승을 파악하고 수리에 들어갔습니다. 이상을 방치할 수 없어서 일단 시스템을 다운시켰습니다. 당국은 승객들에게 가벼운 옷으로 공항을 찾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라오스에서 약 팔백여 명이 사이버 범죄와 사기 사건 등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이 중에 약 칠십삼 명의 필리핀 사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주노동자부는 외교부와 함께 이들의 송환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주노동자부는 비자 유무와 계약서 유무를 꼭 확인하고 출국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후 일곱 명은 이미 필리핀으로 귀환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셔윈 가찰리안 상원의원은 정부가 Alice Guo 전 반반 시장이 필리핀을 탈출한 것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침묵하고 있었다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를 왜 숨기려고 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출국 금지 상태에서 어떻게 출국했는지 여전히 미스테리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가빈곤퇴치위원회는 통계청과 경제개발위원회가 제시한 식량빈곤 경계인 육십칠 페소의 의견을 지지했습니다. 경계에 대한 재평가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빈곤 가정을 돕는 입장에서 동의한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Sundan mo ako. Tahimik. Sundan mo ako. Tahimik. Let's repeat it again. Sundan mo ako. Tahimik. Sundan mo ako. Tahimik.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시편 팔십 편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